칠 번 엑스티는 이의 마이너스 a의 절대값 t, a가 영보다 클 때. 자, 푸리에 변환으로 옳은 것은, 자, 여기 특이한 형태죠. 예, 절대값이 붙었어요. 마이너스 a에 t의 절대값이 붙은 형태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문제들을 자주 이렇게 볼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뭐 통신 예, 이론 자체를 이제 커리큘럼에서 놓고 시험 보는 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물론 이제 예, 그렇기도 하겠지만 통신 이론에서도 이런 형태의 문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한 번만 생각해 보면 예, 풀 수가 있어요. 자, 뭔가 보겠습니다. 자, 이 에, 엑스티의 함수의 정체가 뭔가 이의 마이너스 a의 절대값 t에 대한 이제 개념이란 얘기죠. 그래서 어, 지금 이 에프티를 에, 이걸 <clears throat> 엑스티라고 하는데 여기는 에프티라고 그림이 이제 에프티로 되어 있는 겁니다. 엑스티든 에프티든 에프티라는 함수를 우리가 이의 마이너스 a의 절대값 t라고 얘기를 할 때 그때 이제 이 의미가 뭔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에, 그림을 보면 이 에프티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 수가 있겠더라 그런 얘기예요. 자, 이 식의 의미는 어떤 거냐면 t에다가 t에다가 음수를 넣든 양수를 넣든 만약에 t에 마이너스 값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절대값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그림의 형태가 어떻게 나오는가, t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그림의 형태는 이렇게 그림처럼 예, 지수함수를 예, 표현한 거죠. 예. 시간이 마이너스 쪽으로 갈수록 마이너스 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돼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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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가 작아지는 거예요. 그럼 플러스일 때는 t가 커질수록 크기가 이게 마이너스니까, 그죠? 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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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진다. t도 여기 t는 마찬가지예요. 여기 t는 음수기 때문에 이게 에이의 이 t 자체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예요. t는 여기서 마이너스를 넣지 않은 이유는 t에다가 음수를 넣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 마이너스를 넣어버리면 양수가 되니까, 그죠? 이런 형태의 그림이 안 나오겠죠. 이의 에이티에서 t에다가 음수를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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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영 쪽으로 영으로 t가 커짐에 따라서 이 형태하고 똑같은 그림이 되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에프티는 이의 마이너스 a의 절대값 t의 그림이 바로 이런 형태가 되더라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함수에 대한 의미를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려고 이 그림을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러면 푸리에 변환으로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 이제 그 얘기죠. 문제는 이제 푸리에 변환 에, 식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럼 먼저 이제 푸리에 변환은 우리가 어, 어떻게 표현하냐면 에프에프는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에프티의 이의 마이너스 제이의 오메가 t dt 마이너스 제이의 이 파이 에프티의 디티는 large F의 ft 이렇게 아, 요게 이제 바로 퓨리에 변환의 기본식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이 알기, 암기를 하고 있어야죠. 예, 요 기본식을 가지고서 바로 이제 계산을 해서 풀 수 있는 경우에 문제가 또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간단한 것들은 바로 식에다 적용시켜 가지고 이렇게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를 뭐 여러분들 결과식을 매번 외울 수가 없으니까 퓨리에 변환에서 기본적인 내용들을 계산하는 방법은 이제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역퓨리에 변환은 어떻게 돼요? 역퓨리에 변환은 small 에프티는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까지 large F F의 e의 J의 이파이 FT 디티다. 여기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여기 다른 다른 거예요, 형태가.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large F의 에프에프의 invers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형태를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요거를 이용해서 어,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엑스티는 e의 마이너스 a의 절대값 t라고 했을 때 에, 지금 지수함수 e의 마이너스 에이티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예, 그죠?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e의 마이너스 at, 마이너스 에이티일 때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걸 퓨리에 변환을 하면은 e의 마이너스 에이티를 퓨리에 변환하면 여기 여기 있죠? 예. e의 마이너스 에이티를 퓨리에 하면 요거는 이제 e의 마이너스 j 오메가 t는 퓨리에 변환의 기본식이니까 요 적분식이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a가 영보다 클 때, 그 영에서 무한대까지는 이 식을 쓴다 그런 얘기입니다. 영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그 다음에 예, 마이너스 부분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는 분명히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예, 무한대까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영까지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요 그림상에서 e의 at 요거를 넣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예, e의 마이너스 에이티를 넣는 것이 아니라 e의 에이티를 넣어서 계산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A 마이너스 J 오메가 일의 형태가 되더라 그런 얘기죠. 예. 그래서 요식과 어, 요식의 합이 바로 어, 이런 형태의 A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이에이가 되더라. 그래서 적분하는 거 간단합니다. T로 묶으면 A 마이너스 J 오메가이기 때문에 A 마이너스 J 오메가 일분의 일이 되죠. 예, 이게 이제 적분하는 방법으로 간단하게 기본 적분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이제 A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이에이가 되는 형태가 되더라. 조금 여러분들한테 어려울 수는 있어요. 어려울 수는 있는데 이 절대값이 붙는 이 함수가 어떤 형태로 표현이 되는가, 요 내용을 알고 있어야지 바로 여기서 이 에이티가 마이너스 값이 아니라 플러스 값으로 적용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쉬운 문제는 아니고 좀 어렵긴 하지만은 뭐, 아, 다음 시험에 또 안 나오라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이런 정도는 한번 이제 연습을 통해서 예, 숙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